네, 안녕하십니까. 어, 박홍기입니다. 어, 저희 오월 십이일부터 저희가 이 방송이, 실시간 방송이 지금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저희한테, 저희 방송에서 가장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아이디인 최우빈이라는 어, 아이디님이 계십니다. 네, 갑자기 어느 날 저희는 그래서 일반 운영자 최우빈님 아이디에게 어, 운영자 지위를 맡겼는데요. 애청자시고 어, 어느 날 최우빈님이라는 아이디로 최우빈 행세를 하면서 자신이 지금 운영자가 없다고 다시 권한을 달라고 하신 다음에 음, 들어오셔서 일반 운영자를 받으신 다음에 어, 저희 실시간 방송을 방해하시기 시작했습니다. 어, 실제로 지금 시청자들의 어, 원래 삼천 명에서 어, 사천 명 정도 접속 같은 게 지금 일, 이천 명으로 줄어든 상태입니다. 이 아이디가 계속해서 지금 저희 방송을 공격하고 있고, 어, 사람들한테 이제 짜증을 계속 유발을 하고 있습니다. 흐름을 끊고. 음, 그리고 구글 측에 계속 이거에 대해서 대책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이 아이디가 지금 어느 날은 최우빈, 어느 날은 다른 저, 제 이름도 쓰는 경우도 있고요. 다른 분들 아이디를 써서 어, 여기 혼란을 야기하거나 아니면 그리고 다른 사람 제재를 내서 반감을 갖게 하거나, 그리고 제재당한 분들은 복귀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복귀하지 않은 분들은 계속 지금 실시간 방송에 댓글을 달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방송 중에 이러한 오류가 있으니 이거를 시정해 주시고, 어, 형사 고소가 앞으로 어, 제가 지금 어, 어떤 걸 진행해야 될 예정이라 같이 동시에 진행할 예정위원이 형사 고소 진행 시에 어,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어저께도 실시간 방송 중에 박홍기 작가 티비라는 이름으로 어, 댓글을 다는 분들을 제재했습니다. 어, 물론 저희는 일반 운영자나 어, 음, 저는 어, 실시간 방송 중에 함부로 댓글을 제재하거나 사용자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너무 지금 방송이 오래돼서 제재한 분들이 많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복구가 잘 안 되고 있어요. 저희 방송 시청자 사, 많을 경우 사, 오천 명, 적을 경우 이, 삼천 명인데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방송 시청이나 많은 부분에서 급격하게 지금 방송이 위축되고 있습니다. 이 점을 고려해서, 어, 지금 일반 운영자를 특정 아이디를 사칭해서 들어와서 일반 운영 권한을 얻고, 그리고 어떻게 되는 일인지 일반 운영자 권한을 다 삭제하고 다시 복귀하더라도 전체를 이 분이 계속 운영자 권한으로 일반 댓글창에 있는 분들을 계속 삭제하거나 어, 그리고 쫓아내는 일에 대해서 구글 측에서 이 문제를 어, 실시간 방송 중에 들어서 오류하는 분을 이 문제를 해결을 부탁드리고, 일반 형사고소 시에도 이 부분에 대해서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들 분들한테 짜증을 유발하게 계속 문제를 해결이 지금 어, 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사과드리고요. 구글에서 이 문제는 지금 구글에서 해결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송이 이렇게 하다가 몇 개월 안에 아마 이분 의도대로 어, 방송이 중단될 것 같으니 어, 꼭 문제를 해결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유튜버로 먹고 사는 생업자입니다. 이러한 와서 이분은 장난이겠지만 어, 당하는 시청자들은 수천 명, 수만 명들은 지금 이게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요. 네, 구글에서 꼭 이 문제를 해결을 부탁드립니다. 물론 음, 아이디를 다른 사람 아이디를 도용해서 와서 권한을 달라고 하고 그 권한을 주고 권한 삭제를 바로 하지 못한 저희 잘못이 일차적으로 크겠지만, 이런 오류가 있는 구글에서도 이런 오류가 저희뿐만 아니고 다른 곳에서도 진행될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봅니다. 네, 이 문제에 대해서 바로 잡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